지금부터 여러분께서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보존된 말씀인 킹제임스 성경으로 이사야서 전체를 강해하는 것을 들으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화평이 충만히 넘치기를 간구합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십칠 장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사야서 십칠 장에는 아, 시리아의 멸망과 그 다음에 북왕국 에브라임의 황폐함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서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은 유다 왕국 주변에 약 열 개의 이교도 국가들이 멸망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교도 국가뿐만 아니라 북왕국 이스라엘이 패망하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십삼 장, 십사 장에서 먼저 바빌론이 멸망하는 거 살펴봤고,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두 번째로 아시리아가 멸망하는 거 살펴봤고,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을 통해서 블레셋, 팔레스타인이 멸망하는 거 이제 살펴봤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십오 장, 십육, 십오 장, 그 다음에 십육 장을 통해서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가 멸망하는 걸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해서 시리아하고 그 다음에 시리아하고 동맹을 맺었던 북왕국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은 성경을 읽다 보면 많은 경우에 에브라임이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북왕국에 열 지파가 있었는데 열 지파, 요셉에게서 나온 두 지파가 있어요. 에브라임하고 므낫세. 에브라임이 가장 강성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에브라임이라고 불리기도 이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십칠 장은 총 열네 절로 돼 있는데 앞에 세 절은 시리아 왕국이 멸망하는 것, 그 다음에 나머지 사 절부터 나머지 열한 절은 북왕국 이스라엘 아니면 에브라임이 멸절돼서 황폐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두 나라는 유다 왕국과 관련해서 어떠한 관계가 있냐. 여기 이사야서 칠 장 일 절 가서 보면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왕 아하스 시대에 시리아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인 이스라엘 왕 베가가 서로 연맹을 맺습니다. 그리고 예수, 예루살렘과 전쟁을 하려고 그것을 향해 올라왔으나 그곳을 이기지 못하였다. 이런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나라는 다시 말해 시리아의 르신, 이스라엘의 베가, 이 두 왕이 연합을 해서 유다와 그 다음에 유다와 연맹을 맺은 아시리아를 대적하려고 이제 하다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을 치러 직접 올라왔는데 이기지 못하는 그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시리아, 시리아의 수도는 이제 다마스쿠스인데 아, 이 시리아가 멸망하는 내용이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고, 동일한 내용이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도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성경이 이제 시리아라고 하는, 아, 이 지역은 히브리 말로 아람입니다. 아람은 창세기 십 장 이십이 절 가서 보면 셈의 아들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셈족이에요. 그래서 이곳은 지중해, 예, 그 다음에 가서 보면 타우루스 산이 있는데, 그 다음에 티그리스 강이 있는데, 이 사이에 지역을 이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히브리 말로 두 강의 시리아를 뜻하는 메소포타미아, 이 지역도 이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주변에 이제 몇 나라를 이 지도를 통해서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 여기 이제 가서 보시면 네 나라가 빨갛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맨 위에 있는 게 그게 시리아입니다. 그래서 므낫세, 그 다음에 단지파, 바로 그 위에 이 왼쪽으로는 레바논이 있고, 그 옆으로 나가면 지중해가 있고, 이쪽으로 더 북쪽으로 가면 아시리아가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사이에 시리아가 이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암몬, 암몬, 여리고 동쪽으로 갓지파, 동쪽으로 암몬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모압이 있어요. 모압은 사해의 남동쪽에 놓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돔은 모압 밑에 이제 놓여 있는데, 이 네 나라가 유다와 이스라엘의 대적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많은 싸움을 했습니다. 오늘은 시리아가 멸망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시리아는 말씀드린 데 여기 지중해가 있고 여기 레바논이 있어요. 레바논 산, 예, 엄청나게 큰 레바논 산이 있는데 여기를 제외하고 이쪽은 다 평지입니다. 나중에 이제 시리아가 로마 제국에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총독이 그 지역을 다스리게 됐어요. 또 유대 땅도 <clears throat> 다른 총독이 이제 다스렸지만 시리아에 이제 부속이 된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리아의 총독은 유대 땅의 총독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예수님 당시에 그, 그 당시에는 가지고 있었어요. 여기 가서 보니까 십칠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마스쿠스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보라, 다마스쿠스는 사라져 도시가 되지 못하고 폐허더미가 되리라. 아로엘, 아로엘 역시 시리아의 어떤 도시 아니면 다마스쿠스에 속한 어떤 부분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데, 예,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아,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가 반드시 파괴가 되고 집들이 불타고 그리고 성벽과 성문과 요새가 허물어지고 그 다음에 주민들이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하는 이런 예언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다마스쿠스가 큰 도시인데 이제 큰 도시가 아니라 하나의 조그만 마을에 불과한 폐허로 전락할 것이다. 성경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시리아의 다른 도시들, 여기 하맛이라든지 안디옥이라든지 이런 큰 도시가 있었는데 이런 도시들도 같은 운명에 처할 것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성경 말씀의 예언에 따라 이 다마스쿠스는 비씨 칠백삼십이 년경에 북쪽에서 다가오는 아시리아에 의해서 완전히 정복이 되고 맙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장 삼 절은 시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처럼 멸망할 것이라고 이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우리가 조금 아까 살펴본 것처럼 시리아는 이스라엘과 동맹을 맺고 유다를 치려고, 예, 대적하려고 올라왔어요. 이렇기 때문에 가장 큰, 예, 형벌을 받게 된다. 그래서 또 북왕국 이스라엘과 동맹을 자랑했지만 북왕국 이스라엘이 약해지기 때문에 나중엔 책망을 받고 그 다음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 결과, 예, 시리아 주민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 자기 나라를 떠나서 그래서 타지에서 아, 이렇게 유랑하는 그런 사람들로 전락할 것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십칠 장 일 절, 이 절, 삼 절, 아, 이거는 이 유다 왕국 당시에 시리아가 멸망하는 것, 이것으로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많은 성경학자들이 맨 마지막 때, 재림의 때, 이때가 될 때에 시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로 유랑민족이 돼서 떠돌아다닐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리아 난민 사태 생겨서 유럽으로, 그 다음에 다른 그 이슬람 국가로 막 퍼져나가는 이런 현상이 이제 생겨잖아요. 이런 것이 이사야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시리아, 다마스쿠스, 많은 이슬람 난민이 시리아에서 발생하는 것, 이것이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라고 보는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북왕국 이스라엘, 에브라임이 멸망하는 내용이 이 안에 기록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마스쿠스가 이제 멸망하는 것, 이거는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비씨 칠백삼십이 년에 북, 아, 이 시리아가 멸망을 하고, 그 다음에 십일 년 지나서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당합니다. 그래서 대언자 이사야는 여러 가지 상징을 사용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황폐하게 되는 것을 묘사하고 있어요. 삼 절에는 요새 도시들이 멸망하는 것, 사 절에는 영광이 떠난다. 이건 해가 지는 걸 이야기하는데, 또 야위게 하는 것 사 절, 오 절에서 육 절 수확하지 못하는 것, 그 다음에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정말 물된 동산이 황무지로 변하는 것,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는 큰 물들, 홍수가 닥치는 것, 그 다음에 십삼 절에는 바람 앞에 겨가 날리는 것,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상징을 사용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황폐하게 되고 멸망하는 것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에 야곱의 영광이 나오는데 여기에 야곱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육 절에는 여전히 남은 자가 있다. 예, 그런데 극히 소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이스라엘이 완전히 패망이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시리아가 침략을 하고 거기 있는 그 열 지파를 다 저쪽 메소포타미아 여러 지역으로 분산을 시키고, 그 다음에 거기 남아있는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이교도들이 같이 이제 혼혈민족을 이루도록 피를 섞도록 그렇게 만들어서 사마리아 족속이라고 하는 이러한 그 혼혈민족이 생겨나는, 말 그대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거의 흔적도 없이 남게 되는 그런 일이 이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칠 절, 팔 절은 마지막 때 아니면 이스라엘 사람이 고통을 당하는 그런 때, 예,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 기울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여전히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고, 구 절에서 십 절, 그날은 야곱이 고통을 당하는 때 십칠 장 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의 견고한 도시들, 야곱의 견고한 도시들은 이전에 가나안 족속들이 이 재판관들의 시대에 남겨둔 황폐한 도시들처럼 된다. 그 이유는 십 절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십일 절에는 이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을 많이 해도 수확을 얻지 못한다는 이러한 비참한 현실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에 십사 절 여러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공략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고, 십사 절에 그는 원수예요. 예, 그런데 결국 이 모든 민족들이 모두 패망하여서 그래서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이것은 최종적으로 예, 이 예수님 재림 때, 아마겟돈 전쟁 이런 때 주변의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이제 오게 되지만 결국은 이 모든 민족들이 멸망하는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예표가 아닌가, 우리가 이제 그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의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엄청난 고난과 고통 이런 게 오니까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잘못을 깨닫지만 너무 때가 늦었어요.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지만 그 오래 참으시면 한계가 있다는 거. 그래서 결국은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완전히 멸절되게 됩니다. 십칠 장 삼 절 가서 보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이 구원과 반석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 구원과 반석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또 시리아와 동맹을 맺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될 때 결국은 그 국가가 패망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교도 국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민, 열 지파가 세운 그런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대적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황폐하게 내버려 두시는 이런 비참한 내용이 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는 히스기야라고 한 왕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그런 대언자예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유다 왕국의 왕이 됐는데 북왕국 이스라엘이 자기 눈앞에서 아시리아에서 멸망되는 것을 두 눈으로 본 그러한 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실제 몸으로 체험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많은 왕들 가운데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린 그런 왕이 별로 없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하나님은 십칠 장 삼 절에 이스라엘 하나님 군대들의 주 이렇게 돼 있어요. 군대들의 여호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한 것을 성경 창세기 이 장 일 절 이 절에 가서 보시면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천사들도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하늘과 땅의 모든 군대들, 이거를 컨트롤 하시는 그런 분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 여호와 하나님이다. 군대들의 하나님이다. 군대들의 여호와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특히 북왕국 열두 지파 이스라엘은 이 살아계신 하나님, 군대들을 모든 것을 통치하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이걸 버리고 아합과 이세벨 시대에 특별히 이 바알과 그 다음에 아스타롯을 숭배하는 이와 같은 문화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것들을 척결하고 이런 우상들을 섬기고 하다가 결국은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완전히 패망하는 그런 일이 예언이 되고 예언이 그대로 성취가 됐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도 어려움과 고통이 닥칠 수 있습니다. 환난이 닥칠 수 있어요. 또 일이 잘 될 때도 있어요. 어찌됐든 좋을 때든지 나쁠 때든지 정말 군대들, 하늘의 모든 군대들, 땅에 있는 모든 군대들, 바다에 있는 모든 군대들, 땅 속에 있는 모든 군대들, 이 모든 군대들을 주관하고 통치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떤 경우라도 잊지 않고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이렇게 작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